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브입니다. 한동안 수도 템셋을 알려드리다가 악사를 다시 데리고 왔는데요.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드디어 무형무기 눈보라포를 먹게 되었습니다. 전설 옵션 하나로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먼저 스킬 세팅입니다. 굶주린 화살, 아기 화살, 난사, 포탄 폭풍, 전투준비 정신집중, 어둠의 힘, 어스름, 칼날부채, 칼날갑옷, 복수의 양심이고요. 지속기술은 매복, 약자도태, 마비덧, 궁수레, 무형무기는 침착한 조준입니다. 이 침착한 조준은 그다지 유효 옵션이 아니긴 하지만 아예 안 쓰는 뭐 이런 옵션이 붙는 것보다는 그나마 이 정도라도 붙어있는 것에 감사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카나이를 보여드릴게요. 새벽, 도굴꾼 바지, 원소의 회동을 활성화시켜 주었고요. 아이템은 기존 공포 육 세트에 사냥꾼의 분노, 명류의 손목사계, 꼬맹이의 목걸이, 집자 세트고요. 시리의 아홉 번째 가방, 눈보라포입니다. 이 무형무기의 전설 옵션은 발라의 유증 전설 옵션입니다. 난사 투사체가 적을 관통인데 이 옵션이 어떤 식으로 사용되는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공포 사 세트를 보시면 여세 스택이 쌓인 상태에서 난사 사용 시 마지막으로 사용한 주기술이 자동시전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세 스택을 쌓기 위해선 이 주기술 굶주린 화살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난사의 투사체로 적을 맞출 시 굶주린 화살이 나가는 것인데요. 이 투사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백삼십 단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몰이 사냥을 해야 하기 때문에 난사의 투사체가 관통이 되지 않고 몹 한 마리만 맞고 투사체가 사라진다면 굶주린 화살이 몇 발 발사되지 않고 끝나겠지만, 투사체가 적을 관통한다면 뒤에 있는 적까지 맞게 되면서 굶주린 화살이 더 많이 나가게 되겠죠. 굶주린 화살은 화살통 효과로 무조건 관통이기 때문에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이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칼데사는 총 열세 부위 중에 아홉 부위를 해주었고요. 백에서 백십 등급으로만 해주었습니다. 다음 전설 보석을 보여드릴게요. 단순성의 힘, 태극, 갇힌 자의 파멸이고요. 세부사항은 극대화 확률 오십구 퍼센트, 극대화 피해 사백구십이 퍼센트, 광역 피해 육십칠 퍼센트, 재사용 대기시간 삼십구 퍼센트, 냉기 피해 사십 퍼센트, 굶주린 화살 피해 사십이 퍼센트고요. 쌍극은 반지, 손목, 목걸이, 투구, 장갑, 화살통에서 챙겨주었고요. 광피는 어깨에서, 재사용 대기시간은 어깨와 장갑에서 챙겨주었습니다. 냉기 피해는 손목과 목걸이고요. 굶주린 화살 피해는 허리띠, 바지, 화살통에서 챙겨주었습니다. 추종자는 볼은 이 세트, 현인 이 세트, 케인 이 세트, 셔마의 노끈, 천벌의 손목방어구, 시간의 양취, 눈동자 반지, 왕실건의의 반지, 한합이고요. 유물은 죽지 않음을 끼워주었습니다. 지능은 이만 오천을 넘겨서 스킬의 퍼센테이지를 다 챙겨와 주었고요. 스킬은 시간파동, 예언의 조화, 보호막 강화, 운명의 착오를 활성화시켜 주었습니다. 헬퍼는 일 번 백 밀리세컨드, 이 번 사천팔백 밀리세컨드, 삼 번과 사 번은 각각 삼백 밀리세컨드로 설정해 주었으니까요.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균열 한번 가볼까요?
자, 이렇게 대균열 완료를 했는데요. 백사십 단 클리어를 목적으로 연습을 했는데 정렙과 칼데산이 많이 낮아서 그런지 맵과 몹이 잘 나와도 아슬아슬하게 안 깨지더라고요. 좋은 무기도 먹었겠다. 이제 백사십 단을 목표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무형무기 시스템이 정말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 중에 하나가 파밍으로만 아이템을 먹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분명 귀찮다는 단점이 있을 수도 있지만 디아블로의 원초적인 매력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원하는 아이템을 먹었을 때의 희열도 배로 다가오는 것 같고요. 시청자분들도 꼭 좋은 무기 드셔서 시즌 초반의 열정이 다시 살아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투바!